자, 시월 운세, 임술월 운세죠. 음, 임술월 운세를 알아보고 있는데, 자, 이번에는 음, 경금일간하고 신금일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금일간이 먼저 계묘년 임술월을 만났는데요. 자, 보면서 할게요. 음, 자, 자, 경금일간이 에, 계묘년 임술월을 만났죠. 먼저 그러면 천간을 보겠습니다. 천간을 보면 연의 계수는 이제 상관 이렇게 얘기하죠. 이제 그 다음에 연의 월에 임수는 식신 이렇게 되는데, 연, 이제 천간에 이제 식신 상관이 다 떠 있죠. 그런데 이제 보면 연의 계수는 월에서 임수가 오는 바람에 일단 계수가 약해진다고 보면 됩니다. 더구나 술월이기 때문에 임수임이 더욱 강해지죠. 그래서 계수 역할이 작아진다고 보는 거고요. 그래서 자, 경금일간 입장에서는, 근데 경금일간 입장에서는 임수보다 계수 상관이 더 좋죠. 계수 상, 경금일간이 계수 상관이 더 좋다고 말하니까 이해 안 되는 분들도 있을 텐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경금일간에게는 임수 식신보다 계수 상관하고 상생하는 기운이 일단 보는 거죠. 근데 이달에는 임수 식신이 득세하니까, 자, 겉으로 보기에는 편하고 쉽게 얻어지는 것들이 많은 것 같은데, 사실은 쉽게 얻어지는 그게 더 문제가 된다라고 보는 거죠. 자, 다음에 지지를 보면요. 지지를 보면 이제 묘년이고 이제 술월이죠. 그러면 이제 묘술 이렇게 이제 합이 되는데요. 근데 이제 이거를 어떻게 보냐면 묘목이 술토에 입묘되죠. 입묘. 자, 그래서 묘가 술에 입묘된다라는 것은 그동안 외형적인 성장을 이끌었던 묘목과 을목 시대가 이제 끝났다. 목 시대가 끝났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니까 목은 이제 이렇게 을목. 전달 구월, 유월에 어땠냐면 유월이 이제 신유월이었죠. 유월이 이제 유, 유, 유월에는 이제 묘유충 하면서 유월 이후로는 어떻게 됩니까? 목기운이 이제 침입할 수 없는, 들어올 수 없는 이렇게 차단돼 버린 거죠. 그러면서 시월이 되면서 술월이 되면서 이제 아예 묘목을 이제 입묘, 입묘, 입묘해 버린 거죠. 그래서 을목, 묘목, 을목 새싹을 내부로 이제 끌고 들어가 버린 거죠. 그래서 결국 내면에서 성장을 이끄는 을목이 아니라 갑목이 목운동을 대신하게 됩니다. 자, 이러면 모든 일간에게 묘목, 을목이 차단된 거니까 을목이 정재인 경금일간 같은 경우는 불리한 거죠. 그죠? 그래서 직장 문제라든지 금전적인 수급에 좀 어려움을 좀 느낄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또 을목이 아니라 갑목을 중요하게 쓰는 사람은 오히려 지금 좋아지고 있는 중이죠. 같은 목이라도 차이가 크죠. 그래서 경금일간은 갑목 편재보다는 을목 정재가 더 좋은 거니까, 어, 을목이 차단되고 갑목이 활성화되면서 직장인은 물론이고요, 사업장이라든지 영업장을 운영하는 이 사업자도 매출이 들쭉날쭉 불안해진다라고 보는 거죠. 그 다음에 물상적인 관점에서 좀 더 얘기를 해보겠는데요. 자, 경금일간에게 술월은 음, 십이운성으로 술월이 뭐냐면 쇠지가 돼요. 쇠지. 쇠지. 그리고 이제 십성으로 이제 편인이죠. 편인. 음, 쇠지 의미가 어떤 거냐면, 자, 왕 다음에 쇠잖아요. 어, 생욕, 대록, 왕, 쇠 이렇게 넘어가는데, 가장, 왕지는 가장 화려한 어떤 시기라고 볼 수 있죠. 왕, 제일 높은 곳에 있으니까. 지나면 바로 지나온 게 쇠지가 되는데, 자, 그래서 쇠지는 완숙하고 노련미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말은 경금 열매가 충분하게, 충분히 숙성됐다. 이렇게 본 거, 본 거죠. 그러니까 완성된 열매가 됐다. 뭐 이렇게 봐도 되겠죠. 그래서 경금일간이 겨울, 겨울하고 봄에 태어난 경금 운세가 다르고요. 여름과 가을에 태어난 경금 운세가 크게 달라지죠. 그래서 여름과 여름에 태어난 거, 여름과 가을에 태어난 경금일간이 운세가 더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굳이 비교한다라면. 자, 그리고 십성으로 술토가 편인이니까, 편인이니까 불편해 보이는데, 뭐 사실 술중무토는 경금하고 상생하는 천간이죠. 편인이지만. 어, 그래서 크게 불편한 환경은 아니다, 이렇게 보고요. 좀 더 구체적으로 운세를 좀 보면요. 자, 직장인 같은 경우는 일단 상승적인 변화죠. 상승적인 변화. 그러니까 좀 더 안정적인 자리가 생긴다고 보고요. 어, 겨울하고, 겨울하고 봄에 태어난 일간은 좀 다르죠. 직장 변동이 아니면 이제 업무 변동, 이런 식으로 조금 계절에 따라서, 태어난 계절에 따라서 운세가 좀 달리 나타나는 부분까지 점검할 필요가 있고요. 사업자도 마찬가지, 사업자도 마찬가지 큰 변화 없이 유지되는 운이지만 아, 여름과 가을에 태어난 사주는 좀 더 안정된다, 좀 더 낫다, 좋다 이렇게 봐도 되고, 되겠고요. 자, 재물운도 이런 운에는요, 주로 고정수익 외적인 재물이 들어오죠. 고정수익 외적, 어, 투자수익이라든지 뭐 사례금 같은 거, 보상금, 자, 이런 식의 재물이 들어온다고 보고요. 그 다음에 건강운을 보면 원래 심장이 약하고 고혈압이라든지 혈액순환에 문제가 있는 사람은 이런 달에는 조심하는 게 좋죠. 자, 여기까지 경금일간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은 신금일간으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금일간 시월 운세를 알아보겠는데요. 음, 임술월이죠. 자, 제 준비된 걸 바로 보면서 얘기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데 계묘년 임술월 신금일간. 음, 자, 먼저 천간을 보겠습니다. 천간의 계수는 신금일간에게 식신이 되죠. 식신. 그 다음에 음, 임수는 이제 상관 그러죠. 자, 식신과 상관이 다 아, 떠 있죠. 그러면 이제 일단 연의 계수는 월에 임수가 뜨는 바람에 일단 존재감이 사라지게 된다라고, 약해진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임수 역할이 더 강해진다고 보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술월이니까 더욱 가을 겨울에는 이제 임수 역할이 더 커지니까 이렇게 본다는 거고요. 그래서 신금일간 입장에서 보면 임수하고 같은 음권에서 상생하는 거니까 일단 임수가 아, 활동력이 커지는 거는 당연히 신금일간에게 좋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어, 일단 임수를 보게 되니까 어떤 일을 하더라도 좀 수월하게 일을 이제 풀어간다고 봅니다. 다음에 이제 지지를 보면요. 지지는 묘년 술월이죠. 아, 그러면 이제 묘술합 이렇게 이제 되는데, 근데 이거보다도 묘가 술토에 입묘한다 이렇게 보죠. 자, 그래서 묘가 술토에 입묘한다, 이거는 자, 그동안 외형적인 성장을 이끌었던 묘목, 을목 시대가 끝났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니까 전달 구월, 유월이죠. 유월, 신유월. 이 신유월에 그 묘유충했죠. 음. 묘유충하면서 이제 목기운이 유월 이후로는 이제 단절이 된다라고 보는 거고요. 그러면서 또 시월이 되면서 묘술합이 이게 말하자면 합이지만 이게 묘, 묘목이 술토에 입묘되면서 묘목 새싹을 내부로 끌고 들어간 거죠. 그래서 결국 그 내면에서, 내면에서 성장을 이끌고 있는 갑목이, 여기서 이제 갑목이 보이지 않는 경우인데, 이 갑목이 목운동을 이제 대신하게 됩니다. 술토 속의 갑목.
술토, 이제 술, 술토 갑목은 없죠. 있다고 보는 거예요. 음. 왜냐하면 갑목이 이제 술토의 양지가 되니까 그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자, 어떤 일간이든 상관없이 모든 사람에게 묘목, 을목이 이제 차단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을목이 편재인 신금일간 같은 경우는 이제 편재가 차단이 되니까 이제 안 좋아 보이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 그렇죠. 그렇지 않죠. 신금일간은 갑목을 재성으로 쓰는 게 더 좋으니까 그렇게 볼 수 있고요. 자, 이렇게 을목이 아니라 갑목을, 갑목을 중요하게 쓰는 인간은 오히려 더 좋아진다라고 보는 거고요. 신금일간의 을목은 음양권이 다르니까 뭐 단절된다 해도 뭐 결코 나쁘지가 않죠. 상대적으로 갑목이 살아나니까 오히려 좋은 변화가 나온다, 뭐 이렇게 보는 거죠. 자, 신금일간은 올해 전달, 그러니까 유월부터 좋은 변화가 왔다 이렇게 봅니다. 특히 봄부터 여름까지 일이 안 풀렸던 사람은 전달부터 좋은 운이 열린다고 일단 보고요. 아, 물상적인 관점에서 좀 더 얘기를 해 보겠습니다. 자, 신금일간의 게 술월은 뭐냐면, 이 술월은 음, 십이운성으로 이제 관대라고 그래요. 관대지. 음, 그 다음에 이제 십성으로는 이제 정인이죠. 정인. 자, 여기서 술토 관대지를 보면 술 중에, 술 중에 이제 신정무가 있는데, 아, 술 중에 신금이 씨앗이죠. 이거를 신중의 정화가 온도로 가열해서 신금을 양육하는 거예요. 그렇죠? 한마디로 술토에서 신금 씨앗이 무럭무럭 자라나고 있다. 뭐 이렇게 봐도 됩니다. 자, 그래서 직장인 중에는 업무적으로 인정받는 일이 좀 많고요. 기능 기술을 가진 사람은 어, 전문가로서 더욱 성장해 가는 과정이라고 보는 거죠. 그리고 이제 외부 껍데기가 이제 뭐라고 그랬냐면, 이 정인, 술토가 정인이죠. 정인이니까, 아, 뭐, 나름 윗사람의 도움으로 어려운 일을 해결해 갈 수 있다라고 보는 거고요. 술중 정화는, 술중 정화는 편관인데, 그죠? 편관이잖아요. 신금 씨앗 껍질을 분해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정화는 편관이지만 신금이 발전하는데 도움이 되는 원동력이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사업자를 보면 특히 이제 전문직종 사업자는 발전하죠. 그게 기능 기술이든 사무직이든 독자적인 전문성 있는 업종은 이달에 성장하고 발전한다고 보는 거고요. 자, 직장인도 보면 업무적으로 전문성 있는 업무를 하는 사람이 더욱 유리한 달이죠. 그리고 가을이라든지 겨울에 태어난 신금일간이면 좀 더 유리하다고 보는 거고요. 자, 재물운도 보면 무난하죠. 음, 기존에 투자한 자금이 있으면 수익이 있는 달이고요. 아, 그 외적으로 부가적인 수익도 좋은 달입니다. 마지막으로 건강을 보면 전반적으로 무난합니다. 아, 간 기능이라든지 뭐 신경성 질환이 있는 사람은 좀 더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음, 자, 여기까지 신금일간, 경금일간까지 다 알아봤습니다.